너무 빨랐어.
아이고, 너무, 너무, 너무 늦게 했다.
어우 쉣. 이걸?
아이고, 이피로무 수가 안 붙네. 그렇지. 아,
안돼 이년아. 그건 뒤져야 돼.
잘 가요. 임피로무.
빠드레.
죽나?
할만하니? 둘인데 왜 이렇게 복수가 안 차냐?
한 명이 안 때리는 거 아니야 그냥? 아이고, 큰일 났다. 저거 피가 별로 없다. 아, 죽었네.
아니 잠깐만. 아 씨발 저형 존나 빨라. 쌍놈 새끼.
괜히 간 거 아니야 그거?
아 진짜 그런 거 같긴 해. 씨발 이거 블프까지 안 맞네.
그 몇 명이야?
어이구.
세 명? 가는 중.
응, 셋.
아이고, 아이고, 괜히 왔나?
아 이거 죽었당 씨발.
아이고 씨발. 오 씨발. 어어어. 씨발 살려주세요. 어, 그. 존나 아프다. 아 씨발. 존나 아프다. 어 이게 이게 안 맞아?
음.
블프가? 아하. 그것도 너무 많은데 거기. 아이고.
아 씨발 노시 쌍놈 새끼야.
거기 가야 돼?
맞나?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아 씨발 약공 눌렀는데 아니 약공이란다.
거기 네 명 다 있는데.
회피 눌렀는데 좆됐다 씨발 어떡하지? 오지마 그냥.
아, 왔는데.
얘 가망 없다. 가가 그냥.
아, 싸워 그냥.
아 씨 죽었다. 어떡하지?
아이고. 어, 아파라. 뭐 이거.
아 씨발.
죽어.
인디가 너무 많아서 헷갈려.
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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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, 나이스.
아, 잠깐만.
잘 가.
어, 야, 잡았다.
오.
시청! 그렇지! 자, 저들이 고맙다!
저걸 사네?
오, 나이스, 잡았네.
오, 나이스.
역시, 존나 잘한다니까. 시파드레. 아, 글로 가는 중. 뭐, A로 가게? 뭐야, B 다 밀었네.
여기 둘.
그냥 C 있어야겠다, 그냥.
여기 하나.
어, 나 그렇게 잡으러 간다.
어우, 이게?
불포도 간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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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팽 되네.
안 돼, 이년아. 아쉽.
어, 깜짝이야. 나이스.
아쉽.
A를, 아이고, 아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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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달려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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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, 씨발, 쟤한테 했는데. 아, 씨, 실수했다.
아가비.
예? 아이씨.
어, 다시? 내가, 내가, 내가 시작할게. 아이고.
아유. <laughs>
내가 피가 너무 없어갖고 이럴, 이럴까봐 내가 시작하려고 그랬는데.
왜 이렇게 늦게 말해?
아이고, 씨발. 아이, 뭐야, 이거. 새끼, 죽어. 저까지. 그렇지. 오. 어, 씨발. 오! 잘했다, 방금 건. 나 그냥 안 때릴게.
이거 건들지 마.
C로 가야겠다. 힐이나. 아, C 좆됐네. C 지면 안 돼.
어.
연마, 불, 노부씨, 잘한다. 그래, 그렇지.
응. 음흠.
어, 뭐, 이거 사고를 왜 이래, 이거. 오, 이거, 이거. 방금 스펙이다, 이거.
어, 잡아. 어, 뭐 안 죽네?
잠, 잠만.
안녕하시기? 아, 씨발, 멍 때리다가 쳐맞았당. 안기모띠?
때릴 걸, 그냥.
아, 뒤져, 그냥.
아, thank you. 아, 큰일 날 뻔했네.
좀만 늦게 죽일걸.
한 명 죽었네, 근데. 아, 파드레가 죽였는데, 여기서. 아, 역시 존나 잘해.
어, 이게 내가 맞아?
한 번 더. 어 쉣. 잡아줘. 그렇지.
아이고, 근데 이 먹힌다.
칠 거잖아. 어. 존나 뻔해.
뭐 하려고 그랬는데?
저 새끼 완막힐 때 장궁 쏠라고.
아.
그리고 그렇게 죽음. 파드레 A 그냥 냅다 가버려.
가가가. 나 A, C도 C 봐줌 나는. 나 C 뭐야. 프랑스 없다 나. 아까 써갖고.
음. 여기 지금 셋.
응, 나 일단, 일단 노부시 봐줌. 거의 저도 되니까 일단.
오. 야, 파드레 그거 때리는 거 아닌데? 어, 얘 물어야겠다 씨발 그냥. 할 거지. 아니네?
아, 씨, 다 이게? 뭐 저기 보면 왜 이래 저거.
안돼. 어 씨발.
뭐야, 나만 맞았네?
슈가 묻었네?
오.
이거 여기서 이렇게 싸우는 거 별로 안 좋은데?
오지마, 씨발. 아! 아, 지냐 저거? 이, 이겨줘. 나, 나, 나 죽었어. 아이, 씨발, 그 같은.
아 씨발.
아이고, 저런.
가야지.
어디로 가게?
안되네? 그니까 갈 데가 없어. 아 씨발. 부르기 너무 기냉 까비.
일 대일 떠, 임마. 아, 씨발. 아이, 아, 아, 아.
아이고.
오, 깜짝이야, 씨. 잘 피했다.
오.
<laughs>
아, 아다리 보소. 어이구.
이 새끼, 풀잽. 그렇지. 까비? 아이고.
제일 도와줘야 되는데. 어 잡았네?
한 더.
나이스. 안녕하시기?
나이스.
오씨 죽네. 어딨냐 애들. 다인가?
예, 다 있는 것 같은데?
왜 블프에 블 A에 블프밖에 없냐?
그 같은 어디 있어? 집에 있는 거 아니야?
아 여기 다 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일로 와봐.
나 팔랑크스 한번 갔는데?
얘들아 안녕?
빨리 이렇게 갱 갔으면, 갔으면 죽어야지.
어 여기.
오!
오.
어. 왜, 왜, 왜 갔어, 그 같은. <laughs> 왜, 왜 갔어? <laughs> 죽었잖아. 어? 아!
뛰지도 못하고 죽었네.
어디 날라가? 아, 미니언 맞췄네. 아이씨.
음.
자살! 아, 노잼.